안녕하세요, 지안입니다. 오늘은 제가 공지를 하나 하려고 하는데, 타로를 혼자 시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타로를 처음에 시작을 하게 되면 너무 재밌고 신기하고 그렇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 막히게 됩니다. 이 카드가 무슨 뜻인지 보다는 아, 내가 제대로 가고 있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 때가 무조건 와요. 타로는 단순히 카드 해석을 외우는 게 아니라 삶의 흐름을 읽고 해석하는 힘이 필요합니다. 처음에 혼자서 시작하면 리딩할 기회도 많이 없고 동료도 없고 이렇게 해도 되나 하는 생각이 많이 들잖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혼자 공부를 하게 되면 나의 마인드셋이나 나의 에너지 흐름을 점검해 볼 기회가 거의 없다는 거예요. 사실 저는 이게 가장 위험하다고 봅니다. 타로를 포함한 모든 점술 도구는 단순히 맞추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삶과 운의 흐름을 읽는 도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상담자로서 실력이라는 건 단순히 카드 의미를 많이 아는 게 아니에요. 삶을 읽어내고 흐름을 읽어내는 힘에서 실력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과 중심을 함께 나누고 성장할 수 있는 운디자인 살롱이라는 공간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이 공간은 상담자든 입문자든 상관없어요. 나의 마인드를 지키고 싶고 운과 에너지 흐름을 읽고 싶은 분들이라면 누구나 환영합니다. 그래도 입장 전에 간단한 설문을 통해서 각자의 이유와 기대를 제가 질문을 해드리는데, 대화의 질을 지키기 위한 작은 약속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혼자 공부하다가 잠시 멈춰 계신 분들이나 마음의 중심을 다시 한번 잡아보고 싶다 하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에 적어둘 테니까 참고해보시면 되겠습니다.